자, 녹화 시작했어. 됐지? 아빠 어딨어? 매니저! 하늘에 있어?
엄마.
맞다. 어, 그거 그래픽 낮춰야지. 그치? 그래픽 안 낮추면은 렉으로 영상이 올리더라. 어, 완전 이상한데, 이건 너무. 너무 그래픽이 없는데. 아빠 사냥했어! 내려와.
원래 원래 소리가 없어?
아빠, 여기야! 녹색, 녹색.
오, 얘 봐. 얘 아빠가 조그만 놈이 아빠 올라탔어. 강아지 같은데.
아, 그거 공격이야.
잡았어.
잘 잡았어. 나 이거야, 초록. 이거야, 이거.
어, 너랑 나랑 친구 못해?
그런 건 없어.
있던데, 네.
야, 왜 내 흉내 내고 그래, 너. 헷갈리게 하지 마. 아빠 잡았어!
어.
여기 잡았어. 가자.
눈이 없어, 얘.
뭐야, 이게 눈이야, 이게 뭐야, 이게. 아주 쬐끄만 거네.
그러니까, 눈이 없어.
눈이 콩알만 해. 콩보다 더 작아.
장난하는데?
콩보다도 작네요. 콩보다도. 가자, 아빠. 누구 잡아줄까? 응?
들이켜라.
트리케란 안 되는데.
간다.
트리케란 못 잡아. 트리케란 두, 두 방에 죽어, 아빠가. 걘 잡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봐봐. 한 방에 끝났지? 트리케라 개발 좀 해봐, 아빠.
어. 이게 맞아, 힘들어.
아빠 잡았어?
이렇게 개발하냐?
응?
개발 개발해?
응. 걔 개발하면은 엄청 잘 이기질 않을까?
아, 목말라.
아, 무시했어.
누가 무시무시해? 아, 나 이제 배고픈데.
그럴까?
아니, 씻지 말고 여기 있어. 저 고기가 이름이 안 통해. 왜 자꾸 나만 따라다녀. 잘하네. 저거 아빠네?
우와, 히트러가 이겼어.
아빠. 아빠, 나 여기 있어. 아! 이 쭈꾸미! 아! 나 꼈어. 저 쭈꾸미 때문에. 저 쭈꾸미한테 공격당하면 왜 맨날 끼는 걸까? 나 좀 죽여줘. 여기 꼈어, 얼굴.
어디 있어?
얼굴 나와 있어.
거기 어디야?
쟤도 꼈나 보다. 밑에 있어. 얘도 꼈나 보다.
거기 어딘지 몰라, 아빠는. 물 있는데요?
얼굴 나와 있는 거야. 얼굴이 빼끔 나와 있어. 막 돌아다녀, 뱅글뱅글. 그 동물 많은 데 있어.
여긴 아니고.
이제 물 있는 쪽으로 직진. 물 있는 쪽으로.
물, 물이.
물. 아, 아, 떨어졌다. 아, 떨어져 죽었어.
와, 이거 봐, 아빠 찍었어.
응?
아빠 얘 찍었어.
어, 잘했어. 오, 이거 하다 보면 찍을 때도 있나 봐. 아, 시작하자마자 죽어. 아, 시작하자마자 꼈어, 이게. 시작하자마자 낀 게 말이 돼?
<laughs> 아빠 좀 키웠어.
근데 나, 나 꼈는데 어떡해?
너 어디에서 다 끼는데?
몰라, 나 이런 데 꼈어. 어떡해?
근데 이제 찾지도 못하겠어.
게임 나가지도 못하고 이거 어떡해? 죽지도 못해. 어떡해?
글쎄, 너. 게임 종료 다시 하기 안 돼?
뭐 그런 거 못해. 그러면 그 개발 힘들게 삼천까지 갔는데 그거 다시 힘들게 하란 말이야? 그거 얻을 때까지만 기다리지 뭐.
어딨어?
게다가 얼굴도 안 나와 있어.
그럼 아빠가 하늘을 날아서 도와줄게.
바닥으로 떨어지면 되는데 말이야. 바닥으로 못 떨어지나? 떨어지고 싶은데 떨어져야지 될 거 아니야.
아빠가 비행기로, 아니 비행기. 새로 해서, 새로 해서 도와줄게.
왜 맨날 비행기래? 못 도와줄걸. 얼굴이 빼꼼 안 나와 있어서.
그렇게 멀리까지는 안 왔을 거 아니야.
계속 돌아다니고만 있어서 멀리 갔는지도 잘 모르겠어. 아, 떨어졌다. 드디어 떨어졌어, 내가. 아, 힘들어.
이게 너야?
나 다시 부활했어.
네가 무슨 색깔이야?
좋아, 아빠다. 아빠, 여기야.
점프?
여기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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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?
여기, 여기.
아, 누구? <laughs>
여기! 여기, 여기! 여기!
알았어, 알았어. 누구야 둘 중에?
나 이거.
이거 뭔데? 새까만 거?
어. 걔 가짜야, 걔. 근데 아빠 되게 거대하다. 우리 아빠 괴롭히지 말라고. 아, 죽었다. 아빠, 날 공격하면 어떡해!
잡았다.
잘 잡았어. 나 개발 누르지도 않았는데 개발된 개를 했어. 개발하지도 않았는데 개발돼 있어. 떴네, 얘. 어, 맞아.
아빠, 나 이거야!
뭐.
요거! 점프력 높은 얘. 요거야, 요거. 요거! 이놈의 가짜! 이, 이놈의 가짜. 요거! 점프력 높,
다람쥐? 아, 죽은 시체 찾고 나왔어.
아, 죽었다. 왜 나도 못하고
못 따라오지.
헐. 흥!
그게 한두 마리도 아니고.
한두 마리인데?
아빠는 계속 이것만 하니까 네가 아빠를 알지. 왜? 할만해? 다람쥐?
아니, 이번에 나 다람쥐 아니라 트리케라야. 쬐끄만 트리케라야. 뭐야, 두 마리나 있어. 너, 아! 죽었다. 두 마리나 있어서 누가 진짜인지 모르겠다.
왜 아빠가 죽었어?
그랬어? 나는 아빠 죽기 훨씬 전에 죽어가지고 몰라. 나 이번 안킬로야. 아! 아, 아, 아. 아. 아, 왜 자꾸 나 시작하자마자 죽냐.
물 먹으면 안 되나 봐, 얘는. 물 먹으면 안 되나 봐.
맞아. 몰랐어? 초식이잖아.
어. 아, 술 먹으니까 배가 꽉 차네. 머리가 아파. 아, 배가.
아, 나 또 꼈어.
아, 죽었어.
아, 왜 자꾸 끼는 거지?
제 설정도 안 되는데. 됐다.
어, 얘 봐, 이거 봐봐, 이거 봐, 봐.
뭐야?
아빠 얼굴이잖아. 나 선글라스 신났어. 패션 리더야.
아유, 버그다. 아주 웃긴 버그인데.
아빠
아빠, 아빠 버그가 삭제됐어.
뭐야?
아직 안 보여.
어, 죽이지 마, 야. 어, 패션 리더인데.
어딨어?
어.
아니,
야, 뭐 어딨어, 어디서는. 말도 못해, 어딘지. 뭐 어딘지 알아야지 나오지. 널 따라다녀야겠다, 지금.
아빠, 나 여기 있어. 아빠? 나 여기야.
아, 아, 아빠가 두 번 찍었는데.
아빠, 여기.
너 뭔데, 새야? 응?
여기라니까, 아빠.
이거 어디?
아빠, 응?
여기가 어디야?
노래 시작? 뭐지? 아빠 아니야?
너 지금 일어났어.
나 쬐끄만 거.
지금 일어났잖아.
근데 이거 아빠 아니야?
트리케라톱스.
어, 그래? 뭐야, 쟤?
아빠, 나 이번엔 피시 갈게.
저 물고기 대단한 물고기네.
응?
저 물고기 대단해.
어떤 물고기?
아빠부터 물고기만 하는 거지.
아빠 어딨어?
아빠 여기 있어.
내가 왔습니다.
못 있는데. 아, 너 물고기야?
하나, 둘, 둘. 나 여기 있습니다. 아빠, 여기야. 요 물고기. 어, 또 집어내.
잘했지, 아빠 집었어.
아, 나 이번엔 물고기야. 요거야, 요거.
오, 잡았다.
아! 저 브라키오.
아빠. 집었어, 아빠. 잘했지?
응.
근데 얘가 더 세, 아빠보다.
내가,
금방에 잡았어?
내가 물, 내가 물었어.
잘했어. 잡았어?
잡았어. 아, 아, 아. 난, 아! <laughs> 절대 못 나. 아빠, 물고기 웃긴데 이거 물고기만 계속 할까? 어때? 물고기 재밌는데 물고기만 계속 할까?
아이!
나 물속으로 올래? 어, 난 기다릴게.
어디 있어? 여기?
연못 아니야.
그럼 어디?
멀리 있어. 아주 멀리.
아, 그럼 새로 바꿔서 갈게.
물고기로. 알겠지? 내 피라냐는 안 돼. 알겠지? 날씬한 그 고등어야 돼. 그 다른 애 있지? 그 기다란 애 말고 다른 애 하면은 물속에서만 숨 쉴 수 있고 밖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어가지고 바로 금방 죽으니까 빨리 변해주세요.
잠깐만. 저 트리케라톱스 개센가.
쟨 뭐야?
아, 최고도 세네.